친구들 안녕하세요. 십오 일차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 한 자릿수의 뺄셈에 대해서 선생님이랑 함께 배워보도록 해요. <clears throat> 이번 시간엔 선생님이 이렇게 다섯 개를 공을 한번 그려볼게요. <clears throat> 거기서 이렇게 두 개를 선생님이 한번 갈라보려고 해요. 어, 원래 다섯 개였는데 두 개를 선생님이 갈라보려고 하면 나머지 세 개가 남겠네요. 그러면 이거를 지난 시간에 덧셈에 대해서 배웠었는데 이번엔 이렇게 다섯 개가 있었는데 두 개를 이렇게 빼버리면은 우린 뭐라고 부를 거냐면 바로 가르기가 아니라 이번엔 뺄셈이라고 부를 거예요. 그럼 선생님이 한번 이 식에 대해서 써볼게요. 원래 다섯 개가 있었는데 두 개가 어떻게 된다고요? 두 개가 갈라졌어요. 그럼 나머지 몇 개가 됐어요? 나머지 바로 이렇게 세 개가 남았는데, 그래서 어, 다섯 개에서 두 개를 아, 빼줬구나. 뺄셈. 우린 빼기라고 할 거예요. 다섯 개에서 두 개를 뺐더니 여기가 없어지면서 세 개가 남았네요. 세 개가 됐다라고 하는 걸 우리는 바로 이렇게 같다 라고 표현을 할 거예요. <clears throat> 덧셈에 이어서 뺄셈 어렵지 않죠? 그래서 다시 한번 다섯 개가 있었는데 두 개가 빠져서 갈라졌더니 빼기라고 표현을 할 거고요. 다섯 개 빼기 두 개는 세 개와 같다. 이렇게 표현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빼기 또 같다라는 표현에 대해서 우리 마찬가지로 연습을 해봤어요. 그래서 한 자릿수 뺄셈은 이렇게 뭔가가 빠지면 나머지가 나온다는 이 사실을 우리 식으로 이렇게 써볼 건데, 책에 나오는 그 내용들 많이 연습해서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. 친구들 안녕.